여러분, 반도체 공장에서 나오는 쓰레기가 뭐가 있을까요? 폐수 슬러지, 불량 웨이퍼, 각종 화학 부산물들. 이런 건 그냥 버리는 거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쓰레기를 다시 돈이 되는 건축 자재로 만들 수 있다면? 더 놀라운 건 이 기술이 에스케이에코플랜트의 오픈 이노베이션 행사에서 우수상까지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기술을 가진 회사의 모회사는 최근 백오십억 원을 투자하며 지분을 사십 퍼센트 가까이 확보했어요. 그게 뭐 대단한 거야? 대단합니다. 왜냐하면 반도체 산업이 커질수록 이 부산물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거든요. 그리고 전 세계가 이에스지와 탄소 중립을 외치는 지금 이런 재활용 기술은 금맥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반도체 폐기물을 돈으로 바꾸는 혁신 기술을 가진 한 기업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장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한국은 지금 반도체 강국이죠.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세계적인 기업들이 있고요. 그런데 이 회사들이 반도체를 만들면서 엄청난 양의 부산물이 나옵니다. 폐수 슬러지, 반도체 세정 과정에서 나오는 화학 슬러지, 불량 웨이퍼 제조 과정에서 나오는 불량품, 각종 화학 부산물 에칭, 증착 공정에서 발생하는 폐기물, 이런 것들이 매년 수십만 톤씩 나옵니다. 지금까지는 대부분 매립하거나 소각했어요. 비용도 많이 들고 환경 문제도 발생하고. 하지만 이제는 달라집니다. 만약 이런 폐기물을 고강도 경량 골재로 재활용할 수 있다면, 건축 자재로 쓸 수 있다면 그야말로 일석이조죠. 이천이십오 년 어느 날 에스케이에코플랜트가 주최한 콘테크 미트업 데이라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건 뭐냐면 에스케이에코플랜트가 스타트업들의 혁신 기술을 발굴하는 오픈 이노베이션 행사예요. 수많은 기업들이 자기들 기술을 들고 나왔죠. 그 중에서 우수상을 받은 기술이 있었습니다. 바로 반도체 부산물을 고강도 경량 골재로 재활용하는 기술. 이 기술을 개발한 회사가 누구냐면 에이치앤더블유 에이치앤더블유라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설립된 신생기업인데요. 핵심 기술은 이렇습니다. 일. 반도체 폐수 슬러지와 불량 웨이퍼를 수거. 이. 특수 공정을 통해 처리. 삼. 고강도 경량 골재로 재탄생. 이렇게 만들어진 골재는 건축 자재로 사용할 수 있고 기존 골재보다 가볍고 강도도 높습니다. 에스케이에코플랜트가 왜 이 기술에 주목했을까요? 첫째, 이에스지 경영. 에스케이그룹은 탄소 중립과 이에스지를 핵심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반도체 폐기물 재활용은 딱 맞는 테마죠. 둘째, 시장성. 반도체 산업이 커질수록 부산물도 늘어납니다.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셋째, 기술 특허. 에이치앤더블유는 이미 이 기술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진입 장벽이 높다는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에이치앤더블유라는 회사, 사실 자회사입니다. 모회사가 있어요. 그리고 이 모회사는 최근 백오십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진행했습니다. 누가 이 유상증자에 참여했냐면 계열사인 코스피 상장사였어요. 이 상장사는 백오십억 원을 투자하면서 지분율을 삼십구 점 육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왜 이렇게 대규모로 투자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에이치앤더블유의 잠재력을 믿기 때문이죠.
에이치앤더블유는 현재 이천이십칠 년 공장 가동을 목표로 공장 건설을 추진 중입니다. 공장이 완성되면 본격적으로 반도체 부산물 재활용 사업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단순히 국내 시장만 노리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 반도체 생산국들이 다 잠재 고객이에요. 미국, 중국, 대만, 일본. 모두 같은 문제를 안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이 모회사, 원래 주력 사업이 뭐였을까요? 식품 가공기계 제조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식품 공장에 들어가는 기계를 만드는 회사였어요. 최근에도 주체리푸드와 삼십 점 삼억 원 규모의 단일 판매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게 회사 최근 매출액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주력 사업은 여전히 튼튼하다는 거죠. 그런데 왜 갑자기 반도체 리사이클링 사업에 뛰어들었을까요? 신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식품기계 사업은 안정적이지만 폭발적인 성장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반면 반도체 부산물 재활용은 글로벌 메가트렌드와 맞아떨어지는 사업이에요. 이에스지 탄소 중립 순환경제. 이 모든 키워드와 직결되는 사업인 거죠. 최근 이 회사의 움직임을 보면 정말 적극적입니다. 시월 이십구일 백오십억 원 유상증자 공시, 시월 이십구일 백억 원 전환사채 십이 발행 결정, 십일월 십사일 자기전환사채 이십억 원 재매각. 연이어 자금 조달에 나서고 있어요. 이 돈은 어디에 쓸까요? 당연히 에이치앤더블유의 공장 건설과 사업 확장에 투입될 겁니다. 그리고 주가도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기준 주가가 전일 대비 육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하는 등 변동성이 커지고 있어요. 시장이 이 회사의 신사업에 주목하기 시작했다는 뜻이죠. 자, 지금까지 들으신 이야기 정리해볼까요? 반도체 폐기물을 고강도 경량 골재로 재활용하는 기술. 에스케이에코플랜트 오픈 이노베이션 행사에서 우수상 수상. 이천이십칠 년 공장 가동 목표. 모회사가 백오십억 원 투자, 지분 사십 퍼센트 확보. 주력 식품기계 사업도 안정적. 연이은 자금 조달로 사업 확장 중. 이 모든 이야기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바로 협진 십삼만 팔천삼백육십입니다. 그리고 자회사 에이치앤더블유 에이치앤더블유. 식품 가공기계 제조라는 안정적인 주력 사업을 유지하면서 반도체 부산물 리사이클링이라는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고 있는 회사. 이에스지 탄소 중립 순환경제. 전 세계가 주목하는 키워드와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 에스케이에코플랜트도 인정한 기술력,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본격 가동을 앞둔 협진. 여러분은 이 회사를 어떻게 보시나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